다니엘 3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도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타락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라는 이 왕의 손에 붙이셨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실제 역사 속에서도 그 왕의 흔적과 또 업적은 잘 드러납니다. 한마디로 대단한 왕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왕입니다. 고대 정세가 앗수르라는 아주 강한 나라가 제국입니다. 그냥 한 지역이 아니라 여러 많은 나라들을 차지하고 큰 땅을 지배하는 앗수르라는 나라를 이 바벨론이 정복하고 이제 새로운 큰 제국을 이룬 그 당사자가 바로 다니엘서 1장, 2장, 3장에 나오는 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입니다. 그의 정치력과 또 군사력과 더 나아가서 자기가 정복한 세계의 많은 나라들을 통치하는 그런 행정력도 참 크고 대단했던 왕임은 분명합니다. 오늘 읽은 다니엘 3장에 그 왕, 지금의 뭐 중국이나 러시아나 저 미국의 대통령하고는 비할 수 없는, 지금부터 약 한 2600여 년 전에 그 바벨론의 이 왕 느부갓네살은 참으로 그 당시 세계의 왕이라 할 만합니다. 정말 큰 권세를 가졌고 정말 많은 업적을 이루었고 스스로 이 왕이 뭐라 합니까? 신이다.
왕 스스로도 그렇게 여길 뿐 아니라 왕 밑에 있는 많은 신하와 백성들도 이 느부갓네살은 신이다. 그러니까 본인도 그러하고 그 밑에 신하와 백성들도 그러하고 이분은 보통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분이 한 일들과 또 만들어 놓은 제국과 그 영향력을 생각하면 정말 우리가 사람 같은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신적인 존재로 받들어야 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정말로 말입니다. 말만 그러는 게 아니라 실제 이 느부갓네살을 기념하고 그의 업적과 그의 능력을 높이고 존경하기 위해서 백성들이 실제 느부갓네살 자체를 만든 그 신상은 아니었지만 그와 견줄 만한 그런 신상을 만들고, 왕이시여, 이제는 다른 어떤 신에게는 예배하거나 기도하거나 섬기지 말고 오직 왕이 세운 이 신상에게만 온 바벨론 나라가 다 섬기는, 이 쉽게 말하면 왕에 대한 절대 통치와 왕 느부갓네살 왕 한 명에게만 온전한 복종이 이루어지게 해야겠습니다. 정치적으로 아주 탁월한 결정입니다. 그래서 온 나라가 사상이 흩어지지 아니하고 신앙이 나누어지지 아니하고 단일 신앙, 단일 통치, 단일 믿음. 그러니까 얼마나 나라가 일사불란하고 안정적이며 또 느부갓네살이 이루었던 그 고대 근동의 지금으로 하면 이란 지역, 이라크 지역, 사우디아라비아, 또 지금 이스라엘 지역, 그 옆에 시리아, 그 위로 요르단, 저 터키까지 뭐 어마어마한 그 나라들이 다 한 사상, 한 신앙, 느부갓네살 왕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엉뚱하고 조금이라도 다른, 그래갖고 나라가 나누어지고 나라가 흐지부지 되는 이런 일을 예방해야 됩니다. 정치적으로는 탁월한 결정이고 또 그 결정을 그대로 온 나라 백성에게 적용하고 실행한다는 것은 그 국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효율적이요 또 필요한 일이라 하겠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마귀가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와 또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한껏 이 악한 자기의 실력을 드러내는 거라 하겠습니다. 사탄이 봐라, 이스라엘 백성, 특히 하나님의 선택받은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을 향해 어떻게 보면 사탄이 이 선전포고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선전포고를 하겠습니까? 자, 유다 백성 너희들 한번 봐라. 세상에 너희들은 스스로 하나님을 믿는다 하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 하지. 그런데 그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있나? 사탄이 말입니다. 느부갓네살이라는 왕과 또 그 왕을 섬기는 모든 신하들과 그 신하들의 어떤 종교적이고 정치적이고 모든 국가적인 전략을 위해서 느부갓네살 왕을 위시하여 한 신을 섬기자. 그리고 아주 크고 화려한 신상을 만들어 놓고 이제부터 온 바벨론은 예외 없이 이 신상만 섬긴다. 그리고 사탄이 아주 기세등등하게 느부갓네살이라는 이 왕을 그 앞에 딱 세워놓고 유다 백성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거나 또 가나안 땅에 남아있는 소수라도 사탄이 그들의 길을, 유다 백성들의 길을 완전히 꺾어버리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불씨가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마치 마지막 이 불을 끄다가 이제 잔불이 남아있으면 소방관들이 찾아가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겉으로는 꺼진 것 같은데 그 밑에 남아있는 불까지 다 끄시려고 하는 그런 수고를 보면 참 대단합니다. 우리가 뉴스나 이런 거 볼 때 그렇게까지 정말 땀 흘리고 수고하고 그래가지고 하여튼 모든 그 불씨가 다시 살아나지 않도록 싹 제거하지 않습니까, 집사님? 그것처럼 이제 이스라엘 나라를 정복하고 그걸로 마귀가 성이 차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백성을 파괴한 그걸로 마귀가 자기의 권세를 다 드러내는 이 정도를 가지고 안 된다. 이제 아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씨앗, 믿음의 불꽃이 흔적도 남아있지 않도록 완전히 꺼버린다. 그게 지금 다니엘 3장입니다. 여기에서 오늘 우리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참 믿음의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에는 정말 고개가 숙여지고 어깨가 축 처지고 또 믿음을 가졌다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다는 것이 이런 외적인, 이런 국가적인, 이런 제국의 이런 상황에 놓였을 때는 참 억압당하고 짓눌려지고 그 약한 이게 뭐 이제 생명이 유지될까 말까 가지가 꺾여서 이게 이제 완전히 뿌리로부터 뿌리까지 뽑혀가지고 이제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런데 최후의 한 방을 느부갓네살 왕을 통해서 사탄이 확 이제 선포하고 실행하려는 때입니다. 제가 이 앞부분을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탄의 권세에 크고 두렵고 무섭고 그것이 단순히 한 개인이 아니라 한 나라가 아니라 수십의 나라를 정복한 그런 바벨론이라는 엄청난 나라와 그 나라의 왕과 그 왕을 통해 지금 일어나는 이 자세한 이야기들을 한번 다시 이제 보시기 바랍니다. 다니엘 3장 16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원래 이들의 히브리 이름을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식으로 그 이름을 바꾸어준, 그러니까 불신의 이름입니다. 원래 그들의 유대 이름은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원래 그게 훨씬 더 은혜로운 이름의 뜻이고 또 신앙적인 이름의 뜻입니다. 그 이름이 어디 나오는가 하면 다니엘서 1장 7절에 보면 다니엘은 벨드사살, 하나냐는 사드락, 미사엘은 메삭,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이렇게 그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환관장이 유대 이름을 쉽게 말하면 바벨론식 이름으로 강제로 그냥 이름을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사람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었듯이 옛날에 일제시대에. 그래서 우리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이름에 익숙한 분들이 많은데 할 수 있으면, 왜냐하면 계속 이제 다니엘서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1장 7절 이후에는 그렇게 기록되니까 바벨론식으로. 근데 우리는 할 수 있으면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 그 이름의 뜻이 하나님은 은혜로운 하나님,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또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 그런 이름들의 뜻입니다. 이 세 청년이 16절에 다니엘 3장 16절에 이런 표현부터 참 놀랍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느부갓네살이여. <laughs> 제가 다시 눈이 번쩍 뜨입니다. 느부갓네살이여, 포로로 잡혀와가지고 그 나라에 포로된 백성이 그 어마어마한 왕을 일컬을 때 우리 같으면 각하, 또 옛날에는 뭐라 합니까? 그 조선시대 왕을 부를 때에는 뭐라고 부릅니까? 제가 갑자기 좀 이름을 부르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아이, 포로된 자들이 감히 그 나라 왕의 이름을 부르잖아요. 우리나라 같으면 조선시대에 뭐 성은이 망극합니다. 그러면서 막 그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어때 왕마다 다 뭐 이름이 다 있습니다. 우리는 태종, 성종 뭐 이렇게 부르면 실제는 그 왕마다 뭐 이방원 이렇게 이름이 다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님과 사탄의 대리자 전쟁이 딱 붙는데 이 세 청년이 뭐라 하는 거 아니까 느부갓네살아 이런 식입니다. 이거는 세상적인 권세로 보면 하늘과 땅 차이, 그걸로도 설명할 수 없는 차이입니다. 느부갓네살의 그 권세와 느부갓네살의 위치와 느부갓네살이 가지고 있는 그 당시의 모든 것을 생각할 때 그 앞에 포로로 잡혀와 있는 이 세 유대 청년은 그 뭐 외적으로는 그걸 비교할 수가 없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은 다 가진 사람, 권세나 명예나 지위나 힘이나 생사박탈권까지 죽일 수 있는 권세, 살릴 수 있는 권세. 이 세 청년은 뭡니까? 포로로 잡혀와서 고향도 떠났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그런데 느부갓네살이요. 느부갓네살이요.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는 대답할 필요도 없습니다. 왕을 얼마나 무시하는지, 그런 느부갓네살 왕을 얼마나, 여러분 이런 답을 한번 상상해 보십니까? 왕한테 느부갓네살이요, 우리는 아무 할 말도 없습니다. 왕이 뭐라고 지금 우리한테 말하는데 그 말에 대해서 대답할 가치조차 못 느낍니다. 와, 이 세 청년의 이 단호함이, 이 세 청년의 이 말과 지금 가지는 이 모습이라는 것이 정말 막 소름이 끼칩니다. 그런 권세자한테 첫 마디가 탁 쏘아붙는 겁니다. 뭐라고 쏘아붙이는 겁니까? 우리한테 그렇게 말하지만 대답할 가치조차 못 느끼는 말입니다. 이런 대답을 하지 않습니까? 대답할 필요를 모르겠습니다. 그 앞에서 두려워 떨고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고 막 손이 머리를 땅에 조아리고 빌고 막 땀을 흘리고 뻘뻘 벌벌 떨고 그래도 지금 될까 말까 한데 이 세 청년의 모습은 당당하기가 얼마나 당당한지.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17절에 만일 그럴 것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 느부갓네살이여, 우리는 왕이 하신 그 말, 다시 말해서 금신상에게 지금 악기를 가지고 연주할 때 모든 바벨론 백성이 다 절하는 것처럼 너희들 세 명 너희들도 지금 당장 절해야 돼. 그럴 때 이 세 청년이 뭐라 하는 겁니까? 우리는 대답할 가치도 못 느낍니다. 그 왕한테. 그러면서 어떻게 그렇게 당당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그 앞에서 주눅들지 않았을까? 오히려 어떻게 그 앞에서, 좀 표현이 그렇지만 왕을 꾸짖듯이 큰 소리 칠 수 있었을까? 야, 이 사람들은 목숨이 한 100개, 1000개쯤 되는가? 우리 느낌은 그럴 정도로. 그런데 17절에서 그 이유와 원인을 명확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실 일을 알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이 세 청년은 모든 것을 정확하게 평가하고 볼 줄 아는 실력이 있었던 겁니다. 가장 먼저 누굴 정확하게 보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정평하고 정가하는 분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제가 그래서 처음에 서론에 한 10분이나 길게 설명했지만 느부갓네살이 세상에서는 최고입니다. 그 이상은 없습니다. 그 이상은. 그러나 이 세 청년은 뭐라는 겁니까? 세상에서는 그 이상이 없는 느부갓네살이라도 우리 하나님은 너보다 더 위에 계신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두 번째는 이 느부갓네살이라는 왕을 똑바로 보는 겁니다. 이 왕이 세상에 그보다 더 강한 권세를 가진 자가 없다 할지라도 이 세 청년에게는 어떤 겁니까? 하나님이 당신에게 그런 권세도 주시고 그런 위치도 주시고 그런 실력도 주셔서 하나님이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도 또 우리 이스라엘 나라도 범죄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떠났을 때 당신을 들어 우리를 징계하시는 데 쓰셨지, 느부갓네살 당신이 하나님보다 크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금으로 만들어 놓은 신상의 가치와 의미도 이 세 청년은 정확하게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바벨론 백성들은 그 신상이 신인 줄 알고 또 그 앞에 엎드려 절해야 될 줄 알고 그 신상이 복도 주고 저주도 할 줄 알았지만 이 세 청년은 어떻게 안 겁니까? 저건 하나의 그냥 형상이고 조각일 뿐이야. 저게 사람의 생명을 줄 수도 없고 빼앗을 수도 없어. 더 나아가 바벨론의 그 모든 신하들과 백성들이 도모하고 추구하는 그 일들도 이 세 청년은 명확하게 보아하는 겁니다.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사탄이 이들을 다 주장하고 악한 권세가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꺾으려고 우리 앞에 그 뒤에 사탄의 역사가 강하게 있지만 이 세 청년은 어떻게 대적한 겁니까? 왕과 그 밑에 신하와 권세자와 모든 힘 있는 자가 다 달라들어서 이 세 청년의 믿음을 없애려 하지만 이들은 악한 사탄의 권세의 또 작용의 역할을 보니까 그 왕이나 신하나 백성들과 온 바벨론의 모습도 정확하게 꿰뚫어 보니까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라는 걸 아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크시고 누가 강하며 누가 최종적인 주권자인가를 아는 세 청년이었기에 느부갓네살이여, 우리는 대답할 필요도 못 느낍니다. 또 뭐라 합니까? 하나님이 불에서도 건져내실 것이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이고 어떤 강하고 악한 이 사탄의 권세에서도 우리 하나님이 더 주권자시고 더 크시기 때문에 능히 건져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앞에 있는 세상의 그 모든 권세와 그 뒤에 있는 사탄의 권세 초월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을 믿으니까 이 세 청년은 제가 흉내를 내면 이런 식으로 그걸 가지고 뭘 우리를 겁주려고 그래, 이런 식의 담대함, 이런 식의 확신함, 그런 믿음의 놀라운 승리를 이 세 믿음의 청년이 보여줍니다. 18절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소서.
하나님 한 분에 대한 크심과 주권과 또 사랑을 믿으니까 이제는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기는 믿음, 하나님 앞에 모든 걸 자기를 전부 다 드리는 믿음. 그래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곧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권세에서 구원 안 해주시고 불의 세력에서 건져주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우리 자체를 하나님의 손에 다 맡겼습니다. 하나님 한 분에게 전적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의 칼끝이 우리를 해하지 못합니다. 왕의 그 불꽃이 우리를 겉으로는 태워 없앨지 몰라도 우리의 믿음과 우리가 하나님께 다 우리 자신을 맡겼을 때 하나님이 그 불에서 태워서 영광 받으시면 우리가 그로 인해 더 큰 영광을 받아 누리는 것이고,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 속에서 건져주시면 그것 통해서 또 우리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나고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이루어지실 거니까 이 세 청년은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도 하나님 영광 받으실 것이고 저렇게 하셔도 우리 하나님이 주인이시지 사탄의 악한 자의 권세가 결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의 피해와 손해는 털끝만큼도 못 끼칩니다. 어떻습니까? 이 세 청년의 믿음이 참 부럽지 않습니까? 더하여서 저와 여러분도 악한 자를 대할 때, 사탄의 권세를 대할 때, 우리 앞에 크고 작은 위협과 또 악한 세력을 대할 때, 그런 역사와 그런 환경을 만날 때 이 다니엘과 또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와 같이 하나님 한 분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적당하게 얼렁뚱땅이 아니라 명확하게 하나님 한 분의 크심과 그분의 주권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내 마음에 확실히 딱 인정하고, 마지막은 그 하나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다 맡기면 이 세 청년이 마지막에 하는 말처럼 우리를 불에서 건져내는 그런 일 하시거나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는 왕의 신을 섬기지 않고 우리 자신은 이미 하나님께 다 드려진, 하나님 손에 다 맡겨진 자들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해도 구원에 유익되게 하실 것이고 저렇게 해도 우리 구원에 유익되게 할 것이고 우리를 통해 우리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면 그것으로 우리 신앙은 승리요 기쁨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 그래서 온 세계가 다 달라들어서 믿음의 싸움을 싸우게 할 때에도 이 새 청년처럼 당당하고 담대하고 태어나고 오히려 태어남을 넘어 기뻐하고 또 그 상황에서 하나님 은혜의 충만함을 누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또 낮에 주일 예배 준비 잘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고 자유로 돌아가시겠습니다.